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나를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나의 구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길 주 안에, 주 안에서 거듭난 새 놓으시니 주의 사랑 참 믿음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걸어며 살리. 사랑의 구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길 주 안에, 그 언젠가 주 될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넓고 험해도 주 백성 나의 앞길 지켜 사랑의 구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밝힌 인도하심 내 모든 삶에 늘 충만하네.
창세기 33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시간 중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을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32장 24절 32절에 하나님과 얍복강 나룻가에서 씨름을 했는데 하나님을 만나기가 그게 쉬운 게 아니라 자기가 철저히 부서지는 엉덩뼈가 부러질 정도로 하나님과 대면해서 씨름을 하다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여기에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는 것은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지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우리가 무엇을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것이 승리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든 가정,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저주인 것 같지만 그 저주가 나의 삶에서 고통스럽고, 근데 그것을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도구로 이렇게 삼는다면 그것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가진 문제, 여러 가지 어려움, 이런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에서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에서를 피해서 이리저리 자기보다 자기 가족을 앞세우고 가고, 자기 안위가 걱정이 됐지만 이제 내 자녀의 걱정이 되고 나와 함께하는 아내가 걱정이 되고 이런 사람으로 변하는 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것을 사모하는 거예요. 이제 자기가 오늘 형에게 자기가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것, 이런 것들은 형에게 다 줘도 내가 이런 문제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응? 이런 축복을 가지고 그렇게 사모해서 형을 가슴 아프게 한 것, 그래서 내가 도망다니면서 이렇게 재산을 모은 것, 이걸 형에게 다 주어도 내가 하나님의 받은 은혜보다도 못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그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화, 기쁨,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힘들고 어렵고 정말 내가 결단하기 어려운데 이 결단을 잘못하면 죽을 것 같아서 하나님을 매달렸어. 그날 밤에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처럼 우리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응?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목숨을 보존되게 하셨는데, 보존되게 하셨다. 영적으로 육은 죽고 영이 사는 그런 은혜가 있었는데 그것을 브니엘, 곧 하나님의 얼굴이라 오늘 이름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대면해 보였다. 내 생명을 보존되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또 한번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돼요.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봤는데 나를 정말 죽일 것 같은 그 얼굴 속에서 하나님을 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여기서 만났더니 정말 물질의 문제, 사람과의 문제, 근데 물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볼 수 있어. 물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을 하나님의 얼굴을 봤는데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봐. 아, 내가 하나님보다 물질을 사랑했구나. 응? 이러면서 하나님을, 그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 사람 때문에 고통받는데 그 사람 때문에 사람을 의지하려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 때문에 오늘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했다면 그것이 기뻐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
아멘.
그대로 있는데 그 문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만난 거야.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구나. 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을 오늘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관계에서 철저히 겪은 야곱은 그날 밤 형 앞에서 낮아지고 엎드러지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세상을 만날 때 여러 가지 이런 문제나 사람이나 낮아지시기 바랍니다. 낮아지면 높여주시고, 놀랍게도 내가 낮아지니까 형에게 용서와 포옹 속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거예요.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무엇인가 포옹하고 내가 무엇인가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 본문의 회복이며 은혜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은혜 많이 받으시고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창세기 33장 1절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과 대면하는 사람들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러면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처럼 변화되시기 바랍니다. 야곱처럼 변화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어떻게 변화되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서로 운이라 라고 이렇게 1절에서 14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것을 보고 이전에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무서웠어요. 그 형의 강팍함을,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마음을 누가 주었냐? 내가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무섭기만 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저 사람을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마음을 누가 주었냐 하면 내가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 되니까 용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뭘 막힌 게 있으면 풀어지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역사를 하는 거예요. 에서에게. 오늘 누군가 나를 미워하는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미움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나를 미워할까? 한번 깊이 들어가서 생각해 보시고, 그 미움이 어디서 왔느냐? 부족한 나 때문에 왔다라고 하는 것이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부족해서 연약해서 저 사람에게 미움을 주었구나. 여기서부터 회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축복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서로 운이라, 이 말은 내가 울으니까 상대가 용서했다라는 거예요. 먼저 내가 상대를 위해서 우시기 바랍니다. 운다는 건 서로 회개했다는 거예요. 2절에 보니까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이 뒤에 두고. 그러니까 야곱이 배치 순서를 보면 아직도 인간적인 요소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응? 무엇인가 내 문제를 남이 해결해 주길 바라고 있는 거예요. 내 어려움을 내가 무엇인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문제 속에 두려우니까 내가 그 문제를 해치려고 하는 것이나 부인을 앞세우고 무엇인가 소극적인 변화된 모습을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한번 하나님이 대면한 사람을 보면 은혜를 계속 베풀어 주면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건 나구나. 아직까지도 내 부인보다 내가 살기를 더 원하고, 응? 저 사람의 고통받는 건 생각 안 하고 내가 편안한 길을 찾았던 우리 신앙이 오늘 그런 신앙이 아닌가. 한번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은혜를 입는데 여전히 세상 사람인 야곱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관이 아닌, 응? 나의 가치관 이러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에서가 내가 그 가면을 벗어버리니까 에서가 달려왔어. 에서가 달려왔다는 거예요. 멀어진 사람이 내가 어떤 내 방법으로 이렇게 누구를 내가 끌어다녀서 그 사람을 마음을 풀어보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낮아지니까 그것을 다른 방법으로 얘기하면 내가 낮아지니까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에서가 찾아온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모든 문제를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어드려야 되는데 내가 일을 한, 우리가 은혜를 잘못 받으면 오늘 야곱이 하나님과 대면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여전히 하나님을 앞세우지 않고 자기를 앞세워가는 이런 모습을 보는데, 우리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앞세워가는 신앙이 아니라 내가 앞서가는 신앙인가 아닌가 오늘 말씀 속에서 한번 은혜를 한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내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내가 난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에게 주신 자식들이라는 이런 생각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나의 자식이지만 이 자식은 하나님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낳지만, 나를 통해서 이 일을 성취하지만 이 일을 한 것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자녀가 누구냐? 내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이 사고가 될 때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겼습니까? 아직도 온전한 것보다 내가 무엇인가 지키고 내가 잘하게 하고 이러면 내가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자식 때문에 더 고통스럽고 아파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맡기면 나를 슬프게 하나 괴롭게 할 때나 언제나 그 자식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키우다 보면 그 키운 거야. 내가 들어가면 그 울무에 내가 들어가게 돼 있다. 그래서 세 번째 오늘 그게 8장 12절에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라. 오늘 8절 보니까 에서가 또 이르시되 내가 만난 바 그 모든 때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서 은혜를 입으려 함이다.
내가 준 걸 모든 걸 주는 것이, 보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것을 드리면서 나는 하나님이 주신 기쁨 때문에 더 만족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내 것을 줄 때 이런 고백이 있길 바랍니다. 주는데 소비라고 생각하지 말고 주는데 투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치관의 변화가 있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에게 무엇인가 했는데 그것이 소비야. 왜 저런 놈에게 내가 비싼 시간을 주고 비싼 것을 주고 비싼 마음을 줬냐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드리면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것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온전히 투자하지 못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내가 행복해지고 이것 때문에 나를 지킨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저와 여러분의 모든 가진 것, 이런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맡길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멋있게, 더 귀하게, 아름답게 사용해 주신다. 그래서 나는 이런 것보다 이제 은혜로 사는 사람이다. 은혜로 사는 사람이다. 저 사람이 이것 때문에 나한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삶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장차 받을 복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은혜로 사는 사람이다. 떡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은혜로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수용해서 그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은혜 입은 사람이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표현은 야곱이 지난밤에 사자 씨름했던 사건, 그 장소의 이름이 브니엘인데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왜 불렀을까? 그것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데 그것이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고 내가 생명이 보존된 그 장소이기 때문에 오늘 거기서 브니엘을 하나님의 얼굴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 저와 여러분이 누구에게 얘기할 때 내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브니엘이야. 내가 노력해서 본 것이 아니라 내가 예배드리다 말씀 듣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봉사하다가 헌신하다가 내 노력으로 만난 것이 아니라 값없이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을 영원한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생명도 주시고 나에게 복도 주셨다.
그래서 그 얼굴을 보라는 거예요. 너도 그 사람을 만나기를 원한다. 오늘 그렇게 복음도 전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걸 주면서 그 사람의 마음도 어떤 풀어주는 것도 좋지만 그 물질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기를 원하는 야곱을 볼 수 있는데 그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봐라. 하나님의 얼굴을 봐라. 형에게 내가 이렇게 변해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그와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보고 정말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바로 에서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처럼 저 사람을 통해서 아, 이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소중한 것을 저 사람에게 줄 수 있게 하시고 저 사람에게 내 시간을 줄 수 있고 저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처럼 기도할 수 있는 것, 응? 응? 그것이 누가 한 것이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상대에게 나에게 무엇인가 이렇게 내가 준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내가 이렇게 줄 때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것은 최고의 복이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그렇게 소중한 것, 이것보다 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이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삶을 정말 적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돈이 있어야 살고 무엇인가 보여져 있어야지 사는 현실을 넘어보는 것이 믿음인데, 현실을 넘어볼 수 있는 믿음이 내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아니라. 오늘 한 단계 더 오늘 넘어가서 야곱이 점차 변해져서 큰 축복을 이뤄내는 그런 야곱이 저와 여러분의 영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예수 믿어서 내 삶이 풍요해지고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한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응? 내가 물질이 충만해지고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되고 이런 풍요보다 저와 여러분 은혜가 충만한 그런 것을 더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은혜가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경피팝이 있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 나 물질이 힘들어.
나는 그러면 이 물질로 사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이라고 바꿔버리는 것이 성령 충만이고 은혜 충만이라는 거예요. 무엇인가 이 없는 것 때문에, 결핍 때문에 내가 정말 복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 이 생각을 바꿔서 복 있는 사람, 은혜 충만, 성령 충만, 이런 복을 삼을 수 있는 기회로, 그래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사람. 오늘 야곱은 정말 남에게 손가락질 받는 이런 삶을, 자기 가족보다 자기 안위를 그렇게 생각했던 그런 삶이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고 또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응? 그러면서 성숙되어가는 그의 모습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성령 충만함 받아서 생명을 살리고, 응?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